네, 안녕하십니까. 박정호입니다. 네, 이번 방송은 지난밤 미 증시에서 중요한 경제지표가 발표가 됐죠. 그리고 또 미 증시가 어떻게 돌아갔는지 여러 가지 좀 이야기를 해보는, 하나하나 풀어나가보는 그런 시간 가져볼까 합니다. 영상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이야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어떤 거냐라고 봤을 때는 바로 CPI다. CPI. 바로 소비자 물가지수라는 건데, 지난 4월에 이게 시장의 예상치를 굉장히 상회를 하는 부분이 나왔고, 그러다 보니까 시장을 굉장히 흔드는 역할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굉장히 경계를 하고 있었던 부분이고, 미 증시라든지 우리 증시에서의 흐름들이 굉장히 해당 내용에 대해서 경계를 하면서 관망하는 흐름들이 굉장히 많았었다라고도 이야기를 해볼 수가 있겠는데, 어쨌든 발표가 됐고, 어떻게 보면 재료 소멸이라고 하긴, 뭐 재료라고 하긴 좀 그렇긴 하지만 어쨌든 중요한 경제에 대한 그런 뭔가가 발표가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시장의 전망치보다는 상회를 했습니다. 상회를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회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어쨌든 시장은 오히려 이제 해당 내용이 발표가 되면서 오히려 그런 관망하는 부분이 소멸이 되고 시장이 움직였다라고 정리를 해볼 수 있겠으며, 내용을 좀 더 살펴보면, 소비자 물가지수 CPI는 약 13년 만에 최대 폭으로 상승하며 인플레이션 우려가 다시 불거지고 있다 라고는 일단은 했는데, 증시는 어쨌든 미 증시는 빠졌다가 돌리는 흐름들이 좀 연출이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S&P500은 굉장히 강한, 나스닥이랑 강한 흐름이 좀 나왔다고도 표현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2008년 8월 이후 처음이다라는 표현이 나와 있고, 이런 식으로 내용이 나와 있는데, CPI에 좀 가려진 부분이 바로 이거 아닌가 싶습니다. 실업보험 청구자 수는 최저치를 갱신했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실업보험을 청구를 했다는 거는, 그러니까 실업이 발생을 했다는 건데, 그런 부분이 조금 줄어, 물론 지금 실업에 대한 부분보다도 실질적으로 고용, 이게 결국 비슷한 거 아니냐라고 해야 생각을 할 수가 있지만, 고용을 어쨌든 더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이다라고 볼 수가 있긴 한데, 왜냐하면 이제 고용 같은 경우는 진짜 전체 사람의 그런 부분에, 인구에서의 그런 정말 고용이 돼서 일하는 그런 부분이 있잖아요. 근데 실업은 이제 본인이 이제 경제활동 포기해버린 사람들은 경우 실업률에 산정할 때는 빠져버리는 그런 그 지표에 함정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인데, 어쨌든 그런 가운데서 실업자 보험 청구자 수는 최저치를 갱신했다는 것은 어쨌든 기존에 이제 실업 상태에 있던 사람들이 어느 정도 직장으로 경제 활동으로 참여가 진행되고 있는 거 아니겠냐라고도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고, 어쨌든 현재 이런 상황이 연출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인플레 다시 불거지고 있다라고 그런 식으로 기사들이 막 나왔는데, 시장은 하락이 좀 나왔다가 돌렸던 미 증시였다라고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고, 지금 뭐 간단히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 지금 내용을 좀 보면 간단하게 유럽 중앙은행 기준금리를 좀 동결한 부분도 있어요. 그런 부분도 시장에 좀 영향을 줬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지금 공식 일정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표를 위해서 지금 이 기사를 좀 갖고 왔다라고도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지금 다음 주에 FOMC 일정이 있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있고, 지금 계속적으로 공식 일정이 이런 식으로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FOMC, 그 fed, 연준의 FOMC를 주목하고, 뭐 요것도 같이 주목을, 특히나 여기를 많이 주목해야 될 것 같아요. 시기적으로도 8월인데 하여튼 그런 부분이 있고, 다음 주 FOMC에서는 이제 어쨌든 CPI가 높게 나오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무난한 코멘트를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그 다음인 여기 7월 내지 여기서의 좀 코멘트가 굉장히 중요하지 않을까. 특히나 또 9월 뭐 여기로 가면은 이제 뭐 각 미국의 주별로 이제 실업수당에 대한 그런 뭐 지원하던 부분이 굉장히 뭐 감축을 하려고 하는 부분도 있었고, 제가 뭐 다른 영상에서 언급해드렸던 부분인데 그런 부분도 있고, 조기적으로 종료를 하려고 하는 부분도 있고, 9월에는 진짜 아예 뭐 주정부가 아닌 전체적으로 미국의 그런 행보가 나오면서 고용을 늘리려고 하는 그런 부분. 그러니까 지금 받는 돈이, 그러니까 실업으로 인해서 받는 돈이 많다 보니까 아예 안 돌아가는 부분이 있다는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걸 줄이려고 하는 행보가 미국 경제에서는 나오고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뭐 여기서부터는, 그러니까 당장 다음 주 여기서는 뭐 그냥 평이하게 뭐 지나가지 않을까, 뭐 코멘트가 어느 정도 나오더라도 평이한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싶고, 여기서의 코멘트가 좀 굉장히 중요하겠다. 특히나 여기 특히 여기서의 코멘트에서의 뭐 테이퍼링에 대한 부분이 부각될 가능성을 조금은 경계를 하자라고 볼 수가 있겠으며, 지금 이 CPI가 뭐 급등했는데 약간 여기서는 근데 또 숨겨진 몇 가지 부분이 있어요. 그런 부분은 좀 고려를 해봐야 될 텐데, 일단 뭐 미증시 어떻게 움직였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다우 같은 경우는 팍 튀어 올랐다가 이런 식으로 조금 약했죠. 약했던 부분이고, 나스닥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움직였고, S&P 500도 이렇게, 그래서 중간에 이렇게 흐름들이 있었지만 어쨌든 양봉으로 마감을 하긴 했다. 그래서 그러면서 뭐 인플레이션 우려에 대해서 조금 뭐 다운된 거 아니냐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근데 지금 뭐 S&P가 가장 뭐 미국을 가장 대표하는 지표로 보는 게 맞긴 하겠지만, 전통적인 기업에 대한 부분은 조금 뭐 다우 산업은 전통적인 핵심 30기업에 대한 부분은 이런 식으로 음봉으로 마무리를 했다라는 거는 조금은 뭐 찝찝하지 않나 싶습니다. 하여튼 이런 부분이고, 지금 요 기사를 통해서도 좀 살펴보면 지금 뭐 이런 식으로 쭉 내용이 나와 있고, 여기 보시면 여기서, 네, 여기요. 중고차 가격. 그러니까 물가 상승, 그러니까 CPI를 끌어올리는데 중고차 가격이 많은 역할을 했다는 거죠. 그러한 배경에는 신차에 대한 그런 출고가 어려웠던 부분이라든지, 반도체에 의해서, 반도체 부족에 의해서 그런 그 부분도 있고 한데, 그리고 또 추가로 뭐 중고차 가격이 이제 뭐 신차의 가격 역전했다는 뭐 그런 내용들도 조금 있긴 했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뭐 부분이 작용했고, 어떻게 보면 중고차 가격이라든지 또 다른 부분이 과하게 조금 땡긴 부분, 그 지표를 땡긴 부분이 분명 존재를 했다라고 볼 수 있겠고, 추가로 뭐 기저효과에 대한, 그러니까 지난해랑 비교해서 봤을 때 5월이라는 그 시점을 봤을 때 지난해와 비교했을 때 지난해 이제 경제 자체가 봉쇄가 됐던 부분이었잖아요. 거의 미국 같은 경우는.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의 기저효과의 그런 부분으로 따른 굉장히 뭐 커 보이는 현상이 분명 발생했다는 것이고, 추가적으로 어떻게 진행될지 봐야 되긴 하겠는데, 근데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겠게, 어쨌든 연준은 이제 어쨌든 물가 평균 목표 물가 상승에 대한 그런 이야기도 했고, 어쨌든 거의 뭐 인플레이션 바라는 입장이고 또 고용에 굉장히 초점을 두겠다는 입장인데, 그런 가운데서도 어쨌든 고용의 이 어느 정도 내지는 갑자기 폭발할 시점이 분명 다가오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CPI가 이렇게 높게 올라서 시장이 그냥 이렇게 반응을 했다는 것을 그냥 그렇구나 하고 흘러 넘기기보다는 어쨌든 이런 흐름이 있었고, 앞으로 어쨌든 이런 소비자 물가지수의 그런 어떻게 보면 왜곡을 시키는 그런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거는 경계를 하되, 그런 걸 빼고 조금 생각을 해볼 필요성도 있고, 그 이후에 이제 새롭게 6월이라든지 7월, 8월 그렇게 나오는 부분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주시를 하되, 이제 이 CPI에 대한 부분은 뭐 4월에 그런 충격으로서의 역할은 상당히 뭐 줄어들지 않았나라고도 볼 수가 있고, 지금 오늘 당장에서도 이런 흐름이 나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고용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생각을 하고, 그 시점이 고용이 갑자기 미국 증시, 미국 경제 고용이 폭발하는 시점이 분명 점점 다가는 오고 있다. 연준은 고용을 굉장히 중요시 보고 있는 상황이고, 그렇기 때문에 연준의 행보를 주시하자라고 볼 수가 있겠고, 어쨌든 이런 상황인데, 그리고 추가로 뭐 이렇게 뭐 13년 만에 이렇게 표현 나와 있고, 여기서도 표현 나와 있죠. 중고차 폭등이 주도했다. 그리고 이렇게 쭉 내용 나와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지금 뭐 밈 주식이라고 해서 미 증시에 뭐 여러 종목들이 막 움직이게 했고, 지금 그러한 흐름들이 뭐 지난 밤 사이에는 이제 폭락을 하는 좀 흐름들이 나왔는데, 물론 워낙 상승을 했던 부분이 있었으니까 그런 부분인데, 이러한 부분도 어떻게 보면 워낙 이 게임스톱이 강하게 움직였을 때는 또 미 증시의 그런 우리 증시도 그런 1월이었으니까 뭐 고점에 대한 부분도 생각을 하고 여러 가지 생각이 있었을 혼조했을 부분이었고, 시장이 뭐 굉장히 이거 뭐지 하는 느낌이었는데 AMC가 움직일 때는 별 흐름이 없었던 부분이었다라고 볼 수 있겠고, 근데 뭐 다른 종목들도 막 움직이는데 별 느낌이 없었죠. 어떻게 보면 글로벌적으로 게임스톱 같이 그런 부분은 아니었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 열광적인 그런 느낌은 아니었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 물론 여러 언론들에서 뭐 다루고는 하긴 했지만 그런 부분이었는데, 추가로 이제 이러한 부분에서의 하락들이 투심을 끌어내릴 가능성도, 시장에서의 끌어내릴 가능성도 우리는 열어두자라고 보시면 되겠고, 하여튼 굉장히 지금 시장 자체를, 사실 시장이라는 게 예측을 하면 안 되죠. 안 되고 뭐 예측이 맞을 가능성도 굉장히 낮은 부분인데, 그런 가운데서 최대한 어떻게 보면 조심을 많이 해야 되는 국면이고, 너무 더디게 좀 뭐랄까요, 더디다긴 표현보다 그냥 무디게 대응을 하면 굉장히 뭐 피곤해질 수 있는 상황이 연출될 가능성도 있다라고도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포트폴리오에 균형감을 좀 맞출 필요성이 있다. 그래서 약간 뭐 금리가 뭐 인상에 대해서 직접적 뭐 테이퍼링, 금리 인상, 뭐 인플레이션 그런 우려에 부각되면서 다시 한번 뭐 등락을 주더라도 어느 정도 버틸 만한 종목들 내지 올릴 종목들을 조금 포트에 담아놓을 필요성도 있겠고, 또 반대편에 있는 종목들도 어느 정도 담아서 약간 밸런스를 맞춰놓는 게 이게 시장이 어느 쪽으로 움직이고 하더라도 조금 균형감 있게 시장을 끌고 나가면서 계좌를 끌고 나갈 수 있는 상황 아닌가라고도 생각을 합니다. 그런 가운데 우리 증시 살펴보면 일단 뭐 어제 뭐 장 마감 시장에서 이야기는 대부분 했긴 했지만, 시간적으로는 뭐 표준 시간적으로는 우리 증시가 미국 증시보다 빠르거든요. 어쨌든 표준 시간적으로는 날짜 그 계산에 있어서 글로벌. 그렇다면 오히려 선반영이 될 양봉일 가능성도 우리는 생각을 해보자. 그래서 오늘 흐름을 정말 뭐 오늘 양봉을 정말 뽑아주는 게 가장 뭐 중요한데, 오히려 와 가는구나 라는 느낌을 줬다가 CPI 올라는데도 미 증시가 그렇게 나왔으니까 그러다가 꼬꾸라질 가능성도 분명히 생각을 해보자. 그래서 오전에 너무 막 이렇게 달려드는 식의 접근을 하면 오히려 좀 위험할 수 있지 않을까, 좀 그런 경계감도 갖고 시장을 보자라고 저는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난밤에 뭐 CPI에 대한 부분, 뭐 실업보험 청구자 수 이런 거 여러 가지 좀 이야기를 뭐 복합적으로 좀 해봤는데, 하여튼 뭐 약간 결론은 이제 포트에 좀 균형감을 가져가야 될 필요성이 있겠고, 어쨌든 어느 정도 뭐 예상을 하고 하는 게 뭐 긍정적인 부분도 있지만 아예 맞추려고 하는 거는 조금은 아니다. 하여튼 시장에 대해서 어느 정도 뭐 예상과 그러니까 맞추려고 하는 것이랑은 조금 미묘하게 뭐 비슷해 보이지만 미묘하게 다른 거가 있잖아요. 하여튼 그런 미묘점을 체크를 해서 잘 시장을 보자라고, 시장을 보고 또 대응을 하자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고, 저는 영상 하단에 보시면 설명과 댓글 부분에 동일한 링크가 들어갑니다. 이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제가 운영하는 무료 카톡방을 입장하실 수 있고, 입장하시면 여러 가지 장중 코멘트, 매수부터 매도까지 무료 공개 추천주도 진행하는 부분이 있으니까 이 부분도 참고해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입장하시면 채팅방 상단에 공지글 꼭 읽어주시고 채팅 참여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박정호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